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놓치지 마세요. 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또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 삼육오 시간입니다. 윤솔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네, 한쪽에선 일하고 싶어도 들어갈 곳이 없다 하소연하지만 또 반대편에선 정작 사람을 채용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소연하는 이런 사업장들이 있습니다.
음.
만성적인 인력난에 시달리는 몇몇 분야의 기업들은 적극적인 구인 활동을 하고 있지만 채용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어려움에 빠졌다는데요. 이슈픽에서 짚어봅니다.
네, 그러니까 젊은 층의 취업은 감소하는 추세인데 또 기업에서는 일할 사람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데요. 자, 대표적인 업종 어떤 곳을 꼽을 수 있을까요?
네, 가장 대표적인 곳 중 하나가 바로 조선업종입니다.
음.
이런 산업을 빈 일자리라고 부르는데요. 외국인 노동자나 로봇을 써야만 하는 업종들로 꼽힙니다. 코로나가 끝난 뒤에 일이 힘들어서 사람을 구하기 힘든 제조업, 물류 운송, 농업 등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음.
이 상반기에 빈 일자리 수가 최근 육 개월 동안 최대치를 기록했을 정도입니다.
네, 최근 조선업이 다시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요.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연봉 인상 카드까지 제시를 했지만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가요?
네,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요, 연봉 천만 원 인상에 무제한 채용을 내거는 대기업까지 등장했습니다. 조선소마다 외국인 근로자를 모셔올 정도라고 하는데요.
음.
이런 어려움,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아온 바이오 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만성적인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바이오 산업이면 미래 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분야인데요. 기술 인력 수급이 어려운 걸까요?
네, 한국바이오협회에서 이 협회 소속 백오십 개 업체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한번 볼게요. 바이오 산업의 기술 인력 부족률은 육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 기술 인력의 부족이 발생하는 주요 이유로는 직무 수행을 위한 자질과 근로조건에 맞는 인력이 부족해서가 가장 컸고요. 해당 직무의 전공자나 경력직이 공급되지 않아서도 주요 사유로 꼽혔습니다.
네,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직원이 필요한 건데 사실상 백지 상태인 신입사원만 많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바이오 업계 관계자들은 이런 이유 때문에 당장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경력이나 실력을 갖춘 사람이 드물다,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요즘 한창 뜨고 있는 배터리 업계의 사정과 비슷합니다. 연구개발 인력은 이미 만성 부족 상태에 빠져 있는데요. 배터리 업계의 경우 약 사천 명의 인력이 부족하다는 게 한국배터리산업협회 등의 분석입니다. 이렇다 보니 바이오 업계나 배터리 업계는 오히려 조선업이 부럽다고 얘기합니다.
최근 정부 주도로 외국 인력 수혈이 늘면서 그나마 숨통이 트였다는 부분 때문입니다.
네, 서로 인력난에 시달리는 각 분야의 기업들이 어, 그래도 그쪽이 낫지 않습니까? 이럴 정도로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이런 어려움에 빠진 겁니까?
네, 업계 일 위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경우는 지난 칠월 말 외국인 근로자 천백 명을 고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올해 말까지 외국인 칠백 명을 추가 투입한다는 계획인데요. 회사 관계자는 외국인 근로자의 작업과 의사소통을 도울 이십여 명의 통역 요원도 현장 투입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 중심을 잡아줄 내국인 근로자가 더 늘어야 일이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이런 부분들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업체 간의 인재 영입 경쟁이 더 치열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앞서서 조선업종 상황에서 살펴본 것처럼 연봉을 올려주는 등의 이 웃돈을 주는 건 기본이고요.
음.
배터리 업계는 채용을 위해 직장인 앱인 블라인드를 비롯해서 카카오, 인스타그램 앱 등 직장인들이 많이 쓰는 플랫폼 구인 광고를 수시로 띄우고 있다고 합니다. 대규모 채용이 필요할 땐 서울역과 버스터미널 등 주요 거점에 기업 이미지를 앞세운 광고를 게시하기도 합니다.
네, 자, 이런 문제가 반복된다면 기업 경영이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만큼 다른 방법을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 기업마다 자체적으로 활용할 인력을 길러내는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나 반도체 업계가 대학과 협업을 통해서 개설하는 이 산업별, 산업별 계약 학과가 대표적인데요. 에이치디현대는 자체 아카데미를 통해서 한 해 천 명씩 숙련공을 길러낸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자동차 업계에서 계약학과를 마련해서 운영 중이지만 취업 백 퍼센트 보장에도 수강생 구하기에 애를 태우는 형편입니다. 신참 엔지니어의 연봉이 사천만 원에 이르지만 이 현장직을 꺼리는 사회 분위기 탓이 크다고 분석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맞춤형 학과를 운영해서 전문적인 인재를 키워보려고 해도 쉽지가 않은 거네요.
맞습니다. 또 이 쓸만한 인력을 키워내는 데는 그만한 시간과 비용이 들겠죠.
음. 네, 네.
장기적인 안목에서 꾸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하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로 외국 인력을 충원하는 일에만 정부가 나서지 말고 당장은 돈이 안 되더라도 중장기적인 인재개발 투자에 따르는 부담을 어느 정도 기업과 함께 감당을 해줘야 한다. 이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한컷 이슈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곧 품절이라며 제품 판매 마감이 임박했다고 써붙이거나 이 사이트가 상품 가격이 가장 싸다, 하나를 사면 하나를 공짜로 더 준다. 온라인에서 이런 제품을 발견해서 이거다 하고 사려고 보면요. 막상 이것저것 옵션 가격이 붙어서 결국 원래 봤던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 사게 된 경험 한 번쯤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한 번이 아니라 뭐 자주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 또 속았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이런 상술을 다크 패턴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음, 음.
소비자들의 착각이나 실수로 비합리적인 지출을 유도하는 눈속임 화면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거짓으로 마감 임박 정보를 제공하거나 물건의 가격 비교를 어렵게 또는 헷갈리게 만들어 놓고 또 할인이라고 해놓고 막상 마지막 결제 단계에서 비용을 크게 부과하는 게 대표적인데요. 이런 다크 패턴이 주요 쇼핑몰마다 평균 다섯 개 넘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네, 어, 사실상 대부분, 대부분의 쇼핑몰에 존재를 한다는 이야기네요.
네, 소비자원이 우리나라 온라인 쇼핑몰 서른여덟 곳을 조사한 결과 이런 식으로 확인된 눈속임만 모두 사백이십구 개였습니다. 소비자로선 이런 상술이 황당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어떻게 보면 일상적인 쇼핑 환경이 돼버린 겁니다.
음. 네, 자, 소비자를 기만하는 이런 상술들 법적으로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물론 이 다크 패턴은 법으로 어느 정도 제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짓, 과장, 기만을 사용한 소비자 유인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다크 패턴도 계속해서 수법이 진화하면서 이런 요건들을 피해 나간다는 겁니다. 공정위는 이런 다크 패턴을 열아홉 개 유형으로 나눴는데요. 이 가운데 여섯 개 유형은 전자상거래법상 규율할 방법이 없는 현실입니다. 현재로서 최선은 온라인 사업자의 자발적인 개선을 기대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소비자 스스로 결제 직전까지 상품 정보를 꼼꼼하게 살필 수밖에 없다고 소비자원은 당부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고용 한파가 불어닥치고 있는 와중에도 일부 업종의 기업들은 역대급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정부에서도 당장 급한 불만 끄는 외국인 인력 수급 이외에 근본적으로 산업 현장의 인력난을 해결할 수 있는 장기적인 대책 마련이 병행돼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도 윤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용브리핑 삼육오였습니다.